그거 까먹었잖아요. 돈 주는 바람에. 아, 다시 하세요. 예, 괜찮습니다. 예. 재미는 있다. 어.
살구나무 유대준. 쏙쏙 뼈가 쑤신다는 기별을 받고 고향에 갔다. 검버섯 덕지 덕지 핀 스레트 낡은 집이 늙은 어머니를 모시고 산다. 아끼던 옷 주섬주섬 걸치고 병원 가면서도 애미 잘 있고 선이와 철이도 잘 있냐며 어머님 가족이란 끈을 놓지 않는다. 골밀도 검사를 위해 분홍 가운으로 갈아입은 어머님, 빛깔이 참 곱다. 이게 공단이냐 다우다냐? 시집갈 색시처럼 만져보고 비벼본다. 그때 젊은 날의 푸른 물살이 주름 속으로 잠깐 흘렀을까? 한때 꽃자리였던 엉덩이 테이블에 얹고 허리 펴지 못한 채 매산자로 눕자 이미 이승과 저승이 한 몸으로 섞인 차디찬 생, 그 슬픔이 기계에 읽힌다. 바람든 고목 한 그루, 팔남매 키운 풍성했던 젖가슴이 팻마루에 말라붙은 살구 꽃잎같이 쪼글쪼글 하다.
바람든 고목 한 그루, 팔남매 기운 풍성했던 젖가슴이 툇마루에 말라붙은 살구꽃잎같이 쪼글쪼글 하다. 살구꽃잎 같이.
어우, 이야, 아주 가슴을 쥐어 뜯네요, 그쵸? 아, 아름다운 시간이었습니다.
자, 이 두 분께 예.
그러니까.
오, 박수 한번 크게 주시기 바랍니다.
아니, 시낭송 때문에 좀 묻혔는데, 이 기타 이분도 장난이